전 여자친구 같은 존재라고 생각을 해요.
십이 년 동안의 교육과정을 마무리를 하는
가장 큰 첫 도전이었던 것 같습니다.
많은 경험을 쌓을 수 있게 도와준 곳이라고 생각합니다.
수능 전날에 여러분들이 다 같이 일렬로 서가지고 막 했잖아요.
아무래도 기숙사 애들이랑 놀 때가 가장 즐거웠지 않나 싶은데
반끼리 단합을 할 때 재밌었던 것 같은데요.
아직 아무것도 모르던 일 학년 초반이랑 수능 끝나고 친구들이랑 홀가분하게 놀던 이 시작과 끝이 가장 즐거웠다고 생각해요.
그 기숙사에서 먹는 치킨이 정말 맛있었거든요.
그것도 기숙사일 것 같아요.
일단 선생님들이 너무 그리울 것 같고요. 금요일 아침 조식으로 나오는 그런 급식들.
여러 순간을 함께한 룸메 친구들이 제일 그리울 것 같은데 정윤이, 소연이, 혜교랑 같이 방을 쓰던 그 순간들이 제일 그리울 것 같아요.
속도 썩이고 막 골머리도 아프고 그러셨을 것 같고 막 사고도 많이 치고 그랬는데 아, 정말 죄송했고요. 밴드도 뭐 이렇게 지금 잘 있으니까 제가 앞으로 성인이 되고 또 어른이 되어서 진짜 멋있는 사람이 되어서 돌아올 테니까 선생님들에게 있어서 인생 최고의 제자로 남을 수 있도록 제가 정말 열심히 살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감사했고 좀 너무나도 사랑합니다.
감사하고 죄송하다.
모자란 저를 아껴주시고 또 사랑해주시고 키워주시고 이렇게 좀 제 자신을 만들 수 있게 해주신 것 같아요. 정말 감사하고 사랑합니다.
삐뚤어지지 않게 삼 년 동안 인도 잘 해주신 선생님들께 감사하다고 말씀드리고 싶고, 특히 고등학교에서의 마지막 일 년을 잘 넘길 수 있게 도와주신 인상선생님께 감사하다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성인 돼서 만나서 술 먹읍시다. 아자스.
각자 뭐 사회에 나가서도 자기 하고 싶은 거 하면서 살았으면 좋겠고 파이팅.
이십삼 년도에 나를 사랑해줘서 나 아껴줘서 정말 정말 고마워. 울지 않아요? 쌍여자는 울지 않습니다. 죄송합니다. 술 적당히 마시고 모두가 번창하길 기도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삼 년 동안 영상고에서 다 같이 수고 많았고, 어, 건강하게 졸업했으면 좋겠습니다.
십팔 기 영상고등학교 졸업생들 진심으로 축하합니다. 삼 년 동안 정말 고생 많았고 이제 앞으로 세상에 나아가고 또 학교 가고 또 직장 나아갈 텐데요. 하나님께 함께 하시고 또 형통하고 꿈과 비전이 이루어지기를 기도할게요. 축하합니다.
안녕하세요. 어, 여러분이 벌써 입학한 지가 삼 년 전인데 벌써 졸업하는 날이 다가왔네요. 삼 년 동안 훨씬 더 튼튼해지고 건강해지고 내공이 쌓였을, 어, 여러분들의, 어, 마음을 제가 다 볼 수는 없지만 여러분을, 어, 믿고 응원하는 마음은 무엇보다도 진짜 큽니다. 여러분의 앞길에 어떠한 난관이 있고 어려움이 있어도 그것에 좌절하거나 두려워하지 말고 다시 꿋꿋하게 다시 일어서서 앞을 향해서 도전해 나가는 우리 서울 영상고 모든 친구들 다 되시기를 바라면서 제가 시 하나 읽어, 읽어드릴게요. 나태주 시인의 시입니다. 내가 너를, 내가 너를 얼마나 좋아하는지 너는 몰라도 된다. 너를 좋아하는 마음은 오로지 나의 것이요. 나의 그리움은 나 혼자만의 것으로도 차고 넘치니까. 나는 이제 너 없이도 너를 좋아할 수 있다. 늘 예수님과 동행하고 승리하는 삶 사시기 바랍니다. 축하드려요.
서울 영상고 졸업생 여러분, 새로운 세상으로의 힘찬 도약을 진심으로 축하합니다. 카메라 뒤에서의 끈기, 편집실에서의 집중력, 그리고 포기하지 않았던 수많은 밤들이 오늘의 여러분들을 만들었습니다. 이제 교실을 떠나 더 넓은 무대에서 도전할 수 있는 용기를 가지고 여러분의 꿈과 미래를 위해 새로운 이야기를 펼칠 시간입니다. 여러분의 꿈은 누군가의 마음을 움직이고 세상을 좀 더 따뜻하게 바꿀 힘이 있습니다. 서울 영상고라는 이름을 자신 있게 안고 빛나는 내일로 힘차게 나아가길 응원합니다. 화이팅!
잘 가라. 어, 일 학년 때부터 오랫동안 함께 했는데 이제 졸업을 해서 간다니 정말 마음이 아쉽다. 선생님들은 항상 이별에 익숙한 사람들이라고 하는데 올해 너희와의 이별은 익숙해지지가 않는 것 같다. 잘 가고 어, 영상고와 영상고 선생님들 잊지 말고 좋은 소식, 나쁜 소식, 행복한 소식, 불안한 소식 괜찮으니까 언제든 들려주시고 찾아주세요. 잘 가라!
자, 오늘 여러분들 위해서 하나 가져온 게 있습니다. 짜잔, 돈이죠. 네, 오만 원 갖고 싶은 사람 손? 대부분 들었죠? 자, 이제 이걸 구겨볼게요. 자, 아직도 갖고 싶은 사람 많죠? 네, 그럴 것 같았어요. 그래서 이거를 바닥에 떨어뜨리고 마구 짓밟을 거예요. 이렇게 더럽혀지도록. 자, 엄청 더러워졌죠?
자, 아직도 갖고 싶은 사람. 네. 대부분이 손을 다 들었을 거예요. 네. 왜냐면 오만 원이라는 가치는 변하지 않았으니까요. 아무리 짓밟히고 더럽혀지고 해도 오만 원이라는 본질적인 가치는 변하지 않습니다. 네, 여러분들도 마찬가지예요. 원하는 곳에 취업하지 못하고 원하는 곳 학교에 못 갔다 할지라도 여러분들의 본질적인 가치는 달라지지 않습니다. 그러니 힘내서 지금 여러분들이 있는 그 자리에서 최선을 다해 빛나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여러분들의 졸업을 축하합니다. 반짝반짝.
아, 우리 고삼 학생들 안녕. 벌써 오늘이 졸업식이구나. 음, 선생님은 수미상관을 좋아하거든. 그래서 첫날 이야기했던 걸로 마무리를 해볼게. 어, 대나무 품종 중에 모죽이라는 품종이 있어. 삼십 미터까지 자라고 굉장히 고품질로 치는 건데 그 모죽은 오 년 동안은 삼 센티미터밖에 자라지 않아. 왜냐하면 밑으로 뿌리가 깊고 넓게 자라거든. 그런데 마지막 오 년째가 되면 삼십 미터까지 순식간에 자라는데 그런 게 어떤 누구나 기회나 때가 있다는 말과 비슷한 것 같아. 혹시 여러분들이 어, 지금 좀 부족함이 느껴지거나 원하는 대로 가는 것 같지 않더라도 절대로 그 길이 잘못된 방향이 아니라고 생각했으면 좋겠어. 밑으로 깊고 굵게 자라야만 어느 순간 아주 많이 올라가게 되니까 다들 자기만의 시간과 기회는 따로 있다는 걸 명심했으면 좋겠거든. 그리고 어, 하나 더, 여러분들이 그 국어 시간이나 이럴 때 내가 좀 타박을 많이 했는데 모르는 단어나 이런 거 티내지 않고 어, 그냥 살짝 어디 가서 찾아보거나 하면서 최대한 앞으로도 지식을 많이 쌓고 아는 척 하면서 살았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우리 그 서울 영상고를 졸업한 학생으로서 어디 가서 어, 교양이 부족해 보인다거나 지식이 부족해 보이지 않는 그런 모습이었으면 좋겠어요. 나중에라도 선생님 보고 싶으면 찾아오고 밥 사달라고 연락해요. 선생님 언제나 오케이. 사랑해 얘들아.
얘들아, 졸업 축하한다. 일 년간 힘든 고삼 생활 잘 해줘서 고맙고 정말 수고 많았어. 어, 이제 성인으로서 첫 발을 내딛는 순간인데 첫 단추부터 잘 끼우고 좋은 어른으로 잘 성장하길 바란다. 졸업 축하한다.
안녕 나이야. 그리고 민재, 영주, 나연, 대현, 나혜, 도현, 예란, 인희, 준현, 주희, 수빈, 진우, 준호, 사나, 정찬, 준희, 승빈, 태빈, 유진아. 그리고 어, 삼 년 동안 쉽지 않았을 선생님의 수학 수업을 선생님과 함께한 우리 고삼 학생 친구들이 드디어 졸업이구나. 음, 앞으로 앞길에 꽃길만 있으리란 법은 없어. 그때마다 고교 삼 년 동안의 생활과 추억이 그 모진 풍파를 튼튼하게 지탱해 줄 수 있는 가장 강력한 버팀목이 되었으면 좋겠다. 다시 한번 졸업 축하하고 행복하고 건강하고 그다음에 사랑해.
삼 학년 친구들 안녕. 그 졸업을 축하하고 어, 사회에 나가서 언제 어디서든 어, 사회의 빛과 소금 같은 존재가 되길 바란다. 아무튼 어디에서나 어, 승승장구하고 밝은 모습으로 화이팅하길 바란다. 졸업생 화이팅!
십팔 기 여러분 졸업을 축하합니다. 많이 보고 싶을 거예요. 사랑합니다.
안녕, 십팔 기 친구들아. 어, 삼 년 동안 너무 고생 많았고 너희랑 같이 한 시간들 진짜 즐거웠고 <laughs> 졸업 정말 축하해. 안녕.
안녕, 십팔 기 졸업 축하해. 어, 선생님의 사진첩에는 여러분들을 처음 만났던 이십삼 년 일월 십일 오티 사진부터 지금까지 사진이 참 많네. 우리 추억을 같이 공유한 사이라서 너무 행복했고 진심으로 졸업 축하하고 앞으로 사회 나가서도 더 빛나는 십팔 기가 되길 바랄게. 안녕.
선생님, 졸업으로 이행시 한번 지어주세요. 졸,
졸지에 업그레이드!
업.
얘들아, 인생 난이도 업그레이드 축하한다!
일 학년 때부터 지켜본 내가 고생한다. 너희는 졸업할 자격이 있는 것이 아니라 세상을 흔들 자격이 있다. 클리어. 끝. 끝난 줄 알았지? 이제 성적표는 끝났고 너희들의 무대가 열릴 거야. 파이팅!
알았어. 얘들아, 삼 년 동안 열심히 뛰어왔니? 근데 사실은 선생님이 너희들한테 얘기 안 한 게 있어. 졸업하면 뛰는 것보다 더 좋은 게 있거든. 뭐냐고? 걸어가는 거야. 걸어가면서 가끔은 친구들과 차도 마시고 걸으면서 아름다운 풍경도 좀 바라봐주고 주일이 되면 교회도 가고 이렇게 여유롭게 걷다 보면 어느샌가 여러분들이 이루는 목표에 도달할 거야. 그럼 다들 파이팅!
정신 나간 소리 하나 해도 될까요? 선생님 저랑 결혼해주세요.